뚝배기! 뚝배기라 이 개자식아! 좋았어. 별거 없네! 별거 없어. 뭐야 저거. 아이 미친. 이거는 절망 태울만 하지 않나? 자, 절망 태우고 비에고 덱이나 이런 거에 어느 정도 그 면역 능력을 갖췄거든요? 면역 능력 체계를 갖췄는데 비에고는 상대법을 갖춰오면은 생각보다 약하고 아크샨은 상대법을 갖춰와도 되게 열심히 팰 수 있단 말이야. 그리고 아크샨이 더 좋은 것 같아. 근데 여러분은 비에고를 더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조회수 보면 아크샨은 조회수가 안 나와. 나는 아크샨이 더 좋아가지고 아크샨 많이 써놨는데. 넌, 넌 날 잊으면 안 돼! 루프덱 아니어도 괜찮은 덱은 많아요. 드로우 좀 보자. 카마보르. 일단 비에고 나갈 때 마나 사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꿈틀대는 독사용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독사용은 잘 써야 된다라는 생각은 안 들긴 해요. 상대가 쓰는 거 봤을 때도 독사용 때문에 졌는데? 이런, 이런 느낌 받았던 적이 없어. 상대가 쓰는 거 봐도 그다지 뭐. 야 이거 근데 체력 다 일이어가지고 어떡하냐. 다음에 애니비아가 지지면 다같이 사이좋게 뒤지겠는데? 체력이 죄다 일이야. 어떻게 된 게. 왜 이래 이거. 눈사태 뭐야. 상태 왜 이래 이거. 상태가 매우 안 좋은데. 자, 브라움이 커지고 있어요. 였다가 뭐 쓰나? 기백? 아 진짜 개쩐다. 오케이, 기백 쓸 수 있지.
자, 여기서 비에고. 이제 복수 마나가 되지만 복수를 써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이럴 때 써주는 거예요. 오, 오, 실수, 실수, 실수. 아, 이거 실수로 눌렀다. 이거 누르면 써야 돼, 근데. 빼봐야, 빼봐야 똑같아. 이거 째, 이거 째고 썼어야 되는데 실수했어. 왼쪽, 왼쪽 거 눌러야지 이러고 생각했는데 오른쪽 거 눌렸어. 빼면 안 바뀌어. 패치됐음? 패치됐다고? 그렇담. 미스. 좋았어. 나쁘잖아. 근데 어차피 일 코스트 정도야. 핸디캡으로 줘도 된다. 이미 우리 비비고 갓은 강림했기 때문에 일 코 정도는 핸디캡이지. 아, 왜 패치됐구나. 예전엔 안 됐어요. 근데 비비고의 절망 쓴 거라서 조금 그거 하긴 하다. 일단 나서스 스택부터 쌓자.
놈들이 보이면 알려주겠네.
자, 갑시다. 저건 안 막네. <clears throat> 아예 안 맞고. 아까 눈사태 썼었으니까 저는 히드라 무리까지만 내면 거의 무난하게 될 것 같고요. 근데 무리는 내기가 좀 그런 게 상대가 대몰락을 아직 안 썼거든? 대몰락 쓰고 나서 무리 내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방금 실수해가지고 씨. 이상한 데가 엄청 손해봤네. 소환의식 두 장이 나온다고? 아니 씨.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야. 진짜 미치겠네. 대몰락. 자, 여기서 소환의식 쓸게요. 근데 저건 왜 쓴 거지? 비비고 삼업 비비고. 일단은 히드라 무리를 내는 쪽이 좀 더 좋긴 한 것 같거든? 아, 실험해보라고?
마지막 비비고인데? 비비고 되지. 버그픽스 한번 실험해본다. 해볼게요, 이걸로. 아니, 이 게임은 무슨 다 버그야. 처음에 안 그러다가 나중에 그러길래 버그가 아니라 그냥, 그냥 그런 건 줄 알았어. 그냥 맞네. 뭐야 이거. 흠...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군.
자, 실험해볼게요. 오, 고쳐졌어, 고쳐졌어. 와, 끝내주네. 고쳐졌네요. 아크샨 리븐이랑 같이 쓰는 덱이요. 그 덱은 안 해보긴 했는데 만나보니까 별로였어요. 만나고 상대해본 결과 별로였어요. 리븐이라는 챔이 별로 안 좋아서. 뭐 저거 왜, 왜 저거 해? 뭐야, 대몰락 또 돌리려고? 뭐지? 또 몰락인가? 저걸 저걸 자를 필요가 있나? 자르는 거 너무 손해막심인데?
어서 오세요.
뭔데 이거. 히드라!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타릭이랑 쓰는 게 저는 제일 나았어요.
모두 죽고 나야 안식을 찾는 법.
씨. <laughs> 존나 귀여워 브라움. 씨. 브라움 왜 이렇게 귀여운데? 어? 브라움 왜 이렇게 귀여운데? 자, 이러면 비에고 렙업하죠. 야, 브라움 일로와. 요즘 세상에 저런 브라움이 챔피언으로 통할 수가 없지. 부활사 내꺼. Come on, man. Wow. 끝내주는데. 그냥 다 공격 가도 되지 않을까?
한입거리도 안 됩니다.
아, 나머지 어떻게 막을래? 아, 부활사 막네. 현명해요. 부활사 막는 거. 일 남네요. 생각해보면 이거 포로 나오는 것도 어이가 없는 게, 영호여도 야, 얘도 하나씩 계속 나오는데 이거 포로 나오는 건 똑같은 거 아니야?
우리는 인간관계의 시대에 접어들었다.
옛날 챔프들 성능 차이 너무 심해. 진짜 인간적으로. 뭐야? 아, 쇠약의 안개 저런 걸 써. 그걸 왜 네가 쓰세요? 제가 써야 되는 건데. 브라움 컷! 영, 영공인데 최강인 적인 거 영광스럽게 여기세요.
시험 편이지.
공격력 영주제에 네가 최강이신 걸 영광으로 여기세요. 브라움 잘 가고. 아, 부활사 다시 가져온다고? 아, 맞네. 부활사를 다시 가져오는구나. 부활사 또 내꺼 그럼. 그럼 또 난 또 흡수일격 또 하면 돼. 아, 야, 부활사를 계속 줘. 되살리는 거 없나?
우선 재밌구만.
이거 계속 내 거네. 야, 너 왜 니 <laughs> 부활사 가지고 스택 쌓아? 야, 너 왜 니 거 부활사로 스택 쌓아? 저걸 처치해야겠다.
무이선상의 숨결이 빼앗아가지.
<laughs> 니 거 부활사로 스택 쌓는 거 너무 웃긴다. <laughs> 내가 뺏어간 자기 유닛 가지고 스택만 줄줄 쌓다가 끝났네. 데몬락은 굳이 안 써도 뭐 필드 다 교환되니까. 그쵸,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플랜으로. 근데 열두 시는 막 어떻게 다 교환해가지고 내 거 다 죽인 다음에 대, 그거 쓰던데, 극강무도까지. 열두 시는 다 하던데 왜 난 못하지?
너 빙고!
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뇌진탕. 감사합니다. 뇌진탕 컷. 내 양식이 되어라. 이러면 개꿀이지. 광경으로 세 장 태운 건데. 광경으로 세 장, 세 장치 쓴 거니까 진짜 개꿀이다. 카마보르. 자, 하나 써주고.
포식할 시간이군.
상대 이거 공격 와주면 thank you예요. 아, 이건 좀.
틀림없다.
교환해도 나는 근데 내가 나서스 덱이라서 교환해도 나쁘진 않아. 저쪽은 교환하면 기분 나쁘거든.
생명은 끝날 테니 한 성질 하는데.
덱리요? 덱리 있죠. 덱리가 있으니까 내가 플레이를 하고 있잖아.
여왕을 위해.
달라고 하면 주시는 분 있을 건데 제가 드릴게요.
내가 데리고 놀아줘.
조용히 해. 열두 시 덱리가 궁금하겠지만 내 덱리 줄 거야. 조용히 해. <laughs> 내 덱리 줄 거라고!
머리 조심하고.
그냥 이렇게 할게요. 비에고 펌핑하는 게 낫지. 이런 미친. 카마보라 한 번 더 쓰네.
딴 데 가서 알아봐.
저 비에고 한 번 더 내볼게요.
검은 너머에서 날 기다려.
<clears throat> 엘리스 쓰는 덱도 있더라고. 덱리, 덱리 사이트 보니까 엘리스 쓰는 덱도 있긴 있었어요. 저거는 초반 더 잘 버티려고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비에고 덱 같은 경우는 초반 버티기가 힘드니까 거의 초반에다 초점을 맞추고 하는 것 같아요. 쓸 것 같더라, 니. 음, 준비해놨어. 뒤져. 아까부터 체인 이상하게 걸지 마! 그런 체인에 당하지 않아!
누구도 벗어날 수 없다.
와, 너 되게 세다. 미안하다, 야. 히드라 왜 이렇게 세냐? 어우, 히드라 왜 이렇게 세? 장난 아닌데? <clears throat> 그래봐야 저쪽은 비비고가 없어. 안개 차이 오지지만 저쪽은 비비고가 없고 난 비비고가 있어요. 난 게다가 나서스도 나올 거야, 곧 있으면. 하, 비비고 없는 비비고 덱은 무섭지
산자에겐 항복 아닌
않았었는데 이제 비비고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 무서워졌습니다.
다들 날 잊어도 넌 날 잊으면 안 돼.
아, 뭐 해야 되지?
나서스로 머리 찍는 거는 맞는데 일단 소환의식부터 쓸게요. 상대 공격 아직 안 왔으니까 공격 올 수도 있어서. 쉣. 그러면 드로우는 일단 봐야지. 멈춰! 드로우는 볼 거야! 멈추라고 해도. 음... 사사 오 육 육. 히드라무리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
레넥톤을 위한 선물 좀 찾아볼까, 아르타?
히드라무리 정도는 잡자. 자, 비비고 스택이 제 쪽이 더 좋긴 해요. 내꺼 비에고만 레벨업 시키면 되지. 내꺼 먼저 렙업 시키자. 내꺼 up이다 이러면. 공격 가지 말자. 공격 안 가면 되지 여기서. 공격 안 가고 상대 비에고 먹은 다음에 하면 되잖아. 안 가, 씨.
시작에 불과하다.
얘 렙업해? 얘 렙업 안 해. 렙업 안 하니까 이렇게 한 거임. 니꺼 비에고 내꺼! 얌얌! 뒤져 이 비에고야! 뭐! 지지.
항복해라.
너무 좋고. 아, 절망 너무 좋고! 이게 비에고 차이다, 임마! 아니, 알겠어? 어? 이게 비에고 차이라고. 뭐, 드로우를 보시려나 본데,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 의미 없는 발악이에요. 어?
우린 오래전에 새겨진 발자취에 서 있다.
자. 뭐야, 이거. 에바긴 한데. 근데 이거 무야호 쓸 필요 없지 않나? 나 비에고 하나 더 있어가지고.
네 행동에 따를 결과를 생각해라.
그냥 절망 아니야. 아, 그냥 절망인가? 아, 그냥 절망이네. 아, 그럼 써야 되나? 아, 근데 이거 쓰기 싫은데. 아, 쓰자, 그래. 그냥 절, 그냥 절망이었네. 거부. 뭐, 킹 뿌지 않아요?
이 소녀를 찾으시길.
뭐야, 이거. 뭔 덱이야, 얘. 웬, 그, 개잡덱이냐? 근데 어차피 상대 히드라도 내가 자르기 때문에 상관없어. 이러면 되잖아. 이렇게 쳐도 되나? 아니면 절망 쓰고 갈까? 이게 낫겠죠? 광경. 이건 막을만한 것 같아. 아, 조졌네. 광경이 하나 더니까 그래도 찢어지긴 해가지고 다행이에요. 자,
광활한 영역이 내 앞.
히드라만 조심하면 돼, 이제부터. 우린 히드라 있고 저쪽은 히드라가 없거든? 이거 히드라 차이, 히드라 차가 분명히 납니다. 나서스 차이도 날 거고. 요 썩을 놈 이거 절망으로 먹어야겠다, 이따가.
날 기억해줘, 꼬마야.
와, 들어보는 거 봐. 저거 개좋다. 뭐지? 왜 좋지? 뭐지? 왜 좋은 거지? 비비고
세상이 내 고통을 알게 되리라.
십삼. 쓰기 개무서운데?
날 알잖아, 꼬마야. 넌 날 알고 있다고.
절망 쓰긴 좀 무섭네.
비비고를 내 명치에 받기는 좀 무섭고, 이거 어떻게 나서스로 잡을 생각 합시다. 나서스로 찍으면 돼.
누군가는 죽고 말겠어.
못 들어와. 나서스로 뚝배기 갈기면 됩니다. 뚝! 똑똑똑똑똑. 오는 거 맞아? 안개 오는 거 맞아? 자, 하나, 둘, 셋, 넷,
넌 죽은 목숨이다.
넷, 셋, 넷.
성질 하는데?
요게 맞을 것 같은데?
내 명을 따라라.
허...
난 아직.
뚝배기! 뚝배기라 이 개자식아! 좋았어. 별거 없네! 별거 없어. 뭐야 저거. 아이 미친. 이거는 절망 태울만 하지 않나? 자, 절망 태우고, 그 삼 코 카드도 두 개 썼으니까 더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지지. 내가 이겼다!